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들. 오늘 26일 토요일 아침입니다. 내가 아주 위어 이 개새끼야. 나의 개새끼야. 나가! 네, 송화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. 기다려, 알았어. 알았어. 좀만 기다려. 송화 저기 견사 있는데 계지 뺐어요. 아주 계지만 봐도 이제 노이로제 올 것 같아, 저 파란 계지. 아, 진짜, 씨. <clears throat> 탄웅아! 들어와, 얼른! 탄웅아! 들어와, 옳지. 그래, 탄웅아. 저 새끼는 송화만 같이 안 나가면은 두철이는 멀리 갈 놈이 아니야. 꼭 송화 저기 왼수야, 저기, 저기. <clears throat> 야, 들어가. 들어가, 집에. 들어가. 순돌이 빨리 들어가. 잘라, 이 새끼야, 얼른 들어가. 두철이 얼른 와. 두철이 들어가, 얼른. 두철이를 잡아놓고 송화를 풀어야 돼요. <clears throat> 기다려, 밥 줄 테니까. 밥 좀 남았네. 아, 물 줘야 되겠다. 들어가!
꽥꽥거리지 마라. 갔다 와. 빨리 갔다 와. 예, 혼자 풀어놓으면은 얼마 있다 들어올 거예요. 잘 잤어? 아이고, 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. 응? 따라줘야 되겠다. 아유, 씨발. 개새끼들 강아지를 너무 이뻐해주면 안 돼. 너무 이뻐해주면은 꼭 씨발 귀신이 샘을 내고 못 붙잡고 간다는 말이 있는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얘부터. 아, 씨발. 강아지 새끼 복 족도 없어. 이리 와봐. 어디 여기는 어디 뭐하든 무슨 벌레라든가, 예, 없어요. 다 틀어막혀 있고 없고. 이 어미개만 여 안에 있으면은 강아지들이 자꾸 지 엄마 주변에서만 맴돌기 때문에, 예, 그 저 희망이처럼 무서워갖고 저 안쪽에 혼자 들어가 처박히 있고 그러질 않아요. <clears throat> 아, 잊어버려야지. 자꾸 생각을 딴 생각하고 제가 혼자 자기 최면을 하고 있어요 요즘. 예. 잊어버려야지. 아. 송아 빨리 들어와! 빨리 들어와! 들어와! 들어가!
예, 혼자 풀어놨는데도 이지랄하고 늦게 들어오는데 저 새끼하고 같이 풀어놓으면은 끝나는 거예요, 끝나는 거예요. 자, 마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 예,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아, 토요일이지. 즐거운 주말 휴일 예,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